장욱진은 충남 연기 출신인데, 예, 그 뭐 좀 부유한 그런 출신이고, 그다음에 처가도 뭐 좋은 부인을 얻어가지고 일평생 뭐 편안하게 그림 그린 사람이요.
네. 음. 어.
그래서 마음 먹고 뭐 마음대로 그림을 갖다가 그린 사람이지. 그래서 뭐 다양한 여러 방면에서 그림을 많이 그렸었다고. 그러니까 유화도 있고 먹그림도 있고 매직으로 그린 그림도 있고 판화도 있고 벽화도 그리고.
매직이라는 건 우리가 문방구에서 흔히 아, 그걸로도.
문방에 파는 매직 그거 그림. 그럼 그거로도 그리고 그렇게 했죠.
어느 시대 작가분인가요?
1918년생이니까 얼마 전에 돌아가셨지?
네. 아,
그러니까
뭐 일제 시대라든지 이때를 다 사신 근대 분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렇지. 그렇네.
음.
근데 주로 이제 소품이 많지.
음.
근데 이제 먹그림은 내가 알고 있는 나름대로 그 시대에 그림 분야에 있어가지고 자기 나름대로는 안목이 대단하다고 하는 그 친구가 이 그림을 하나 소개를 해줘가지고 이 그림을 갖다가 샀는데, 내가 보기에도 이 장욱진 그림이, 이 먹그림이 꽤 많거든.
네.
그 그림들 중에서는 내가 생각하기로는 요 그림이 제일 좋지 않나 하는 그런, 내한테 추천해가지고 권유해가지고 해준 양반도 자기 나름대로는 이 여러 화상들 중에서도 자기가 안목이 대단하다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이지.
음. 언제 그러면은 이 작품을 구입하게 되신 거예요?
이게 81년도 그림인가? 그러니까 한 90년대 초반에 내가 80년대 후반? 뭐 90년대 초반 그때.
음. 인사동에 있는 화상을 통해서 구입을 하신 건가요?
아, 네, 부산 근무할 때 부산에서 구입을 했는데, 그 양반 자체가 이제 같은 그 전국의 화상들 중에서도 조금 뛰어나다는 평을 받는 사람이지, 안목이.
음. 근데 장욱진 작가분은 지금 우리나라 화백들 중에서 거의 최정상으로 유명한 분으로 저는 알고 있는데 맞나요?
음.
그 당시에도 근데 그랬나요?
그렇지.
어,
그거는 뭐 여러모로 봐가지고 그림 외적인 뭐 상황이라든지 아까부터 이야기했다시피 부유한 환경에서 뭐 태어나가지고 좋은 생활을 하면서 그다음에 자유롭게 어떤 뭐 제약 같은 거 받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껏 누구의 뭐 소소한 말도 듣지도 아니하고 자기 나름대로 자유를 만끽하면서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사람이니까 평생 행복하게 살다간 화가고 그다음에 그만한 업적도 쌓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지.
음, 음, 음. 장욱진 작가님 작품의 특징이라고 할 만한 거는 뭐가 있을까요?
우선 소품이 많잖아.
네.
소품 속에 아주 짜임새 있게 특징만 딱 잡아내가지고 주제를 갖다가 바로 시연할 수 있잖아. 이 먹그림만 해도 아무 그게 없잖아. 그냥 툭툭 치면서, 응?
음,
그리고 그 유화를 하는 사람이 다루는 저 먹을 부리는 솜씨가 어릴 때 아마 좀 서예라든가 이런 그것도 하지 않았는가 하는 그건 내 생각일 뿐이고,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단순히 그 유화 그림만 했는데 이 붓을 사용해 가지고 저런 과연 그걸 내 효과를 낼 수 있을까 하는 그게 들기 때문에 어렸을 때 아마 한학이든지 이 서예를 하든지 그런 걸 갖다가 기초가 아마 마련되지 않았겠나 싶은 생각이 들어.
음, 음, 음,
저 뛰노는 개, 집 뒤에 뛰노는 개 같은 게 아주 간결하게 하면서도, 응?
음. 약간 디즈니 만화에 나오는 강아지 같기도 하네요.
약동적으로 그게 됐고, 전부 다 뭐 쭉쭉 한번 터치해가지고 만들어 놓은 그림들이잖아.
네.
세밀하게 묘사한 게 아니고, 그러니까 이제 동양화적인 기법으로 이야기한다면은 그냥 뭐 몰골법이랄까 그런 거로 그냥 선만 쭉쭉 그어가지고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뭐 이제 추상이라고도 가깝다고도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사이 문인화들이 하던 그런 것으로서 간결한 타치로서 모든 걸 다 드러냈잖아.
음.
그러니까 아침에 한국의 옛날 그 형태에서는 아버지 출근하잖아, 지금.
네.
출근하는데 저 집안 저, 네? 엄마하고 애하고 그다음에 집안 전부 다 그거 하는 게잖아.
엄마인가?
이 가축들이 지금 아침에 출근 잘 다녀오십시오 하고 내다보는 그 관계 아니야.
지금 어, 그림을 보면은 지금 집이 있고 기와집인 것 같아요.
집 있고, 그렇지?
그리고 오른쪽으로는 강아지가 있고 그리고 왼쪽에는 엄마인지 엄마 치마를 입고 있는 것 같기도 하네요.
너, 어, 어.
엄마랑 애기 예, 이렇게 있는 것 같고 집 앞에는 닭이랑 저건 비둘기인가?
닭 두 마리,
쟤도 닭이려나요?
닭, 그렇지.
수탉과 암탉이겠죠? <laughs> 수탉 암탉이 있고 그리고 저 이 뭐래 대문?
어,
예, 울타리가 돌담과 싸리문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집 밖을 나서는 아버지로 추정되는 분이 하나 있는 어찌 보면 되게 동화적인 느낌이 좀 들기도 하고요.
울타리야 그 살인문. 어, 어, 음, 음. 우리의 옛날 일상생활일 수도 있지.
네. 음,
한 가족의
음,
엄마는 소위 말하는 전업주부로서 가정에서 그걸 하고, 그 다음에 아버지는 일하러 나가고, 그걸 우리의 지금부터 뭐 한 30년 전에 우리 사회의 풍속, 그렇지.
네, 네. 전형적인 가족의 모습을 한 그림 안에 딱, 네, 나타내고 있는 것 같네요.
여자들이 일을 안 했으니까, 응, 응, 집에서 살림 살았지.
음. 다른 장욱진 작가님의 작품을 봐도 약간 저런, 뭐랄까요. 어떻게 보면 어린아이가 그린 것 같은 그림처럼 좀 동화적인 느낌이, 아, 천진무구.
그렇지. 천진무구하다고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이렇게 소품은 오히려 잘 볼 수가 없어.
네,
크고 막 한데 그래 했는데, 그거 보면은 조금 구조 같은 게 조금은 막 엉성하다 하는 그런 느낌 들었는데, 요거는 보면은 그건 내 생각이지만은 거의 완벽하게 딱 짜여져 있잖아.
네. 구조가 짜임새가 있다.
소품이지만은 조금 허점이 보이는 그런 면이 없고, 이건 거의 완벽하게 쫙 구성이 되어 있지 않나 싶. 물론 전체 봐서는 저 흰면이 많이 있지만은
음,
그게 전체 테두리 내의 윤곽 같은 그런 걸 보면은 아주 완벽하게 조화를 이뤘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지.
음. 지금도 그 감상은 변화가 없으시고, 네.
그렇지. 그래서 내가 이거 좀 뭐야, 집에는 이제 그거를 주려고 그랬던 거예요.
어떤,
한 가정을 가지면서 이렇게 산다는 거야.
네. 음, 네.
가정이. 그러니까 아버지 있고 엄마 있고 애 있고 그 다음에 그 집에 요새는 이야기하는 반려견 같은 반려견 그것도 나는 그 말 싫어하지만은 짐승은 짐승일 뿐이지 무슨 뭐 반려야.
음. 아, 반려견, <laughs> 반려동물들. 네.
반려는 부부간에 그걸 반려라고 그러는 건데 그거다가 그냥 그건 짐승인데 수축인데 그래 그걸 하지만은 그게 우리가 살아야 할 하나의 가정 그거 아니야.
네. 네.
조금 변형은 되고 그렇겠지만은 우리 살아가는 그거니까 이게 그림이라는 게 꼭 계몽적인 그런 것도 있잖아.
네. 음,
그냥 미술 자체의 아름다움 그것 자체로서 하는 순수 예술도 있지만은 우리 동양화는 어떤 면으로 봐가지고는 사이 그리고 좀 계몽적인 그게 있거든.
음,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2000년 전에 그렸던 그림도 지금도 그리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당나라 시대도 부귀를 너희들 부귀하게 살아라 그래가지고 해주는 그런 그림이니까 당나라 시대도 모란 그림을 그리고 그 다음에 지금도 모란 그림을 그리고 그래도 그게 동양화에서는 그 뭐라 그러나 그 남 거 뺏기는 거 있잖아. 응. 모방하는 게든지 그런 게 전혀 흠이 안 되는 게 동양화야. 그게 왜냐하면은 그림을 갖다가 단순히 어떤 선언적인 의미나 하나의 이념적인 그런 그게 아니고 그 다음에 그 뜻을 갖다가 읽는 거기 때문에 그게 뭐라냐면 부귀다.
음,
그러니까 부귀는 2000년 전에도 부귀, 지금도 부귀.
음,
그렇게 되니까 그 그림을 갖다 다시 그린다. 모란도를 보면서 읽을 때는 어떻게 읽냐면 부귀로 읽는 거야.
음. 그 서양화에서는 어떻게 보면 새로운 개념이라든지, 네, 새로운 선언 이런 걸 굉장히 중시하잖아요.
아니, 이념이 있지. 선언이 있지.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는 먼저 선언을 하고 그 선언에 따라 맞춰가지고 새로운 그림을 그리고 그렇게 해가지고 앞에 그림 그게 하고 나면은 또 달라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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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하는 그게 되고 그걸 따라 그리면 모방이 돼가지고 창신성이 없고 그렇게 되는데 동양화는 뭐 1000년 전에도 산수화 그렸고 지금도 산수화 그리고 그 도교적인 이나 고사 같은 그런 걸 갖다가 그림으로 그려가지고 읽을 때는 그 고사로 읽는단 말이야.
음, 동양화와 서양화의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차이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지.
음,
음.
마지막으로 그러면 아빠에게 있어서 이 작품은 어떤 의미인지 그거 한 말씀 해주세요.
그 특별한 의미라기보다도 방금 이야기했잖아. 내가 앞으로 그 할 수 있는 거는 내가 그림을 모을 때는 전부 다 하나의 동양적인, 그 아까 이야기했던 계몽적인, 응? 그런 읽는 방식으로 그걸 했다고 그러는데, 이걸 보면은 이거 앞으로는 뭐 1000년 후가 가든 2000년 후가 가든 하나의 사람이라는 게 결국은 가족을 갖다가 이루고 사는데, 그거 단란하게 그렇게 하고 살아가는 그것이 하나의 가족 공동체로서 살아가는 게 뭐 변할 리가 있겠어?
음,
결혼이라는 제도가 이제 사라지고 없어진다면 모르겠지만은, 그래서 이거는 내가 좀 뭐야, 아들들한테 주면서 계속 가져가면서 집에 걸어놔놓고 이거 이렇게 살아라 하는 걸 주려고 내가 사는 거야.
음, 음,
그런 면에서는.
음, 음,
그래서 내가 너 동생한테 그림 주는 것도 저게 다 의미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저 뭐야, 미륵방가 사유상 저거 김흥수 그림 그 줬잖아. 그런 세상을 살면서 어떤 미륵같이, 응? 그런 생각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라 그러면서 항상 반추해보고 그렇게 살아라고 내가 그리 준 거고.
음,
이것도 그런 목적성을 띈다면 그런 목적을 내가 가지고 있는 거야.
음.
그래서
한 사람이 살아감에 있어서 가정을 이루고, 네, 그 기본을 지금 이 그림이 나타내고 있다.
그렇지. 기본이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사회가 그게 되어버려가지고 사실상으로는 이 저 뭐야, 사회의 기본 단위가 있거든. 사회의 기본 단위인데 개인 한 명으로 할 것이냐, 하나의 한 가를 갖다가 하나의 단위로 할 것이냐, 하나님 아니면 어떤 하나의 조직을 단위로 할 것이냐 하는데, 우리가 얼마 전까지만 해도 우리 사회의 한 단위는 가거든. 근데 그 호주제가 폐지됨으로 인해 가지고 가가 사라져 버렸잖아.
네.
그렇지만은 실질적으로는 법상으로는 가라는 그게 사라져 버렸지만은 실질적으로는 결혼 제도가 있는 한은 가가 공동체가 되잖아.
그렇죠. 제도가 바뀌었을 뿐이지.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가는 사실상에 법상으로는 사라졌지만은 사실상으로는 가가 있는 거야.
네. 음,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뭐 인간이 살아가는 데 있어 가지고 어떻게 되든 간에 앞으로 1000년이 후가 되든 2000년 후가 되든 가족이 공동체가 안 되겠나 싶은 생각이 드는데 모르지 또 그것도.
음,
앞으로 이제 완전히 전부 다 하나의 개인이 그냥 장사하듯이 같이 어울려 살고 하는 그런 세계가 또 올지, 동업하듯이. 음,
네, 알겠습니다.
음,
그럼 요 작품은 여기서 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음.
감사합니다.